친구가 카페 남자 알바생 좋아하는데 쑥스러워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떡해요? 아무것도 못하면 어쩔 수 없죠. 만나려면 뭐라도 해야지. 쪽지라도 주든가 번호라도 달라고 하던가 잘생겼다고 하던가 목소리가 좋다고 하던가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든가. 아무것도 못하면 그냥 계속 그런 거예요. 딱 마음에 들면 가가지고 한 몇 번 보고 딱 이제 커피 시킬 때 그러는 거죠. 여자친구 있어요? 없어요? 그래요? 나랑 사귈래요? 여자친구 없구나. 나도 남친 없는데. 일 언제 끝나요? 말을 해야지. 나는 사람들이 제일 답답한 게 좋아하는데 뭐 계속 막 짝사랑만 하고 있는 건 너무 답답한 것 같아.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호감 가면 호감 가는 걸 말을 하면 되지. 그걸 왜 그렇게 하나요? 계속 그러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다 채가.